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도 환자들을 돌보시다가 치유 사역을 하시다가 내가 다음 마을로 가야 하리라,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하리라. 복음을 전하는 게 먼저입니다. 말의 지혜로 내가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 헛되다는 것은 여러분 텅텅 비게 만드는 거예요. 십자가를 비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십자가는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고 그분의 보혈로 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걸 헛되게 안, 그걸 빈 것으로 그냥 껍데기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 나는 내가 내 말을, 내 말의 지혜를, 세상의 지혜를 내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강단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복음이 선포되지 않고 지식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것, 그게 아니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내가 능변이 아니긴 하지만 그러나 내가 졸변이라고 하더라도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중요하지 내가 말의 지혜를 가지고 말을 능숙하게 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 어쩌면 변명처럼 같이 들릴지 몰라도 그런 것입니다. 제가 잠깐 뉴스 앵커를 할 때 너무 서운한 건 이래요. 저는 그 한 절 앵커 멘트를 쓰기 위해서 말이죠. 하루 종일 생각을 합니다. 십 초를 쓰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앵커 멘트, 이거 뭐 요새 앵커 브리핑도 있습니다만은 그때는 앵커 멘트를 하기 위해서 정말 종일 생각하고 어떤 때는 며칠씩을 생각을 해서 하는데 나가고 나면은 말이죠. 어, 어제 뉴스 잘 봤어. 아, 넥타이 어디 샀어? 무슨 말인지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 넥타이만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앵커들에게 중요한 수칙이 있습니다. 특별히 장식물을 못 달게 합니다. 장신구 못 달게 돼 있어요. 화려한 옷 못 입게 돼 있습니다. 메시지에 주력하도록 하기 위해서 메신저를 죽이는 것. 세상의 뉴스를 전할 때도 그런데 하물며 복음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뉴스를 전하는 일에 어떻게 사람이 자꾸 드러나서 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복음에 사로잡힌 자가 되면 내 톤이 점점 죽어가고 그리스도의 칼라가 점점 선명해질 걸로 믿습니다. 올 한 해 그렇게 여러분들이 다니면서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는 것, 여러분 거기에 목숨을 걸면 나머지 해결되는 걸 경험하셔야 합니다. 내가 그 일을 했더니 내 일이 그냥 기도 제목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기도가 응답된지 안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이 애가 타듯 말하는 이 이유는 무엇입니까? 메시지가 안 전해지고 메신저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이합집산하는 것, 오늘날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교회 저 교회 찾아다닌다면 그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큰 교회들이건 작은 교회들이건 그렇게 파가 갈리고 분열이 일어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한 믿음, 한 성령, 한 복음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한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을 터인데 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데 어떻게 하나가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보다 내가 더 중요한데 어떻게 하나 되겠어요? 여러분 지금 시험 들었다, 뭐 내가 뭐 요새 믿음이 뭐 어떻다는 것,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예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더 중요해지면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 교회가 올해 이천십팔 년도에 정말 우리가 남을 먼저 대접하라, 남에게 먼저 찾아가자, 그것도 오직 그리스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역할에 맞는 삶의 모습들이 있고 그 삶의 모습에 맞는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그 복음을 전하는 방법에 따라서 여러분 그분이 주께로 돌아올 수도 있고 멀리 멀리 떠날 수도 있는 것이죠. 어쨌건 우리가 나뉘지 않는다는 것, 하나가 된다는 것, 주님은 그것 때문에 오신 것 아닙니까? 이 땅에 무엇 때문에 오셨습니까? 이렇게 나눠지고 찢어지고 갈라지고 산지사방으로 그걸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오신 분 아닙니까? 그 하나 되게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와 하나 될 때, 아버지와 화해할 때, 수직적으로 하나 될 때, 수평적으로 하나 되는 놀라운 경험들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올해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과 굳건히 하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주님이 더 중요해져서 이웃과도 하나 되는데 어려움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쪼개지고 갈라지고 나눠지는 건 딱 하나입니다. 내가 더 중요할 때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때문입니다. 내가 더 중요한 까닭은 내가 기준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너는 나대가, 나대로 하라는 거예요. 이 교회가 지금 고린도 교회가 나눠진 이유가 뭡니까? 왜 나처럼 안 믿느냐는 거예요. 왜 나를 기준으로 삼지 않느냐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기준이 된 곳은 어느 곳에나 분열과 다툼이 있게 마련이죠. 이 땅에 단 하나 주님만이 기준되는 세상, 그걸 우리는 구원받은 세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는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땅히 교회만이라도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베이직교회 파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굳게 믿습니다. 뭐 조정민 파, 뭐 안신기 파 이런 파가 없다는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정말 메신저를 바라보지 않고 메시지에 클릭이 되고 설교보다는 성경에 클릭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